안녕하세요. 인천공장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이번 매물은 김포 학운산단 옆에 바로 붙어있는 대포산단 공장 임대입니다. 삼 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본 임대공장은 총 이 개동으로 건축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공장의 절반 부분인 일 층 백오십 평과 이 층 백팔십 평을 사용하는 조건입니다. 내부에는 차량이 들어갈 수 있을 만한 대형 화물 승강기가 설비되어 있으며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동력은 백 킬로와트에서 백사십 킬로와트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 층과 이 층 사이에는 작은 사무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일 층 백오십 평과 이 층 백팔십 평을 사용하는 조건으로 임대가격은 보증금 팔천팔백만 원에 월세는 팔백팔십만 원입니다. 그리고 추가로 멋지게 잘 꾸며진 사무실 육십 평을 임대로 얻을 수도 있는데요. 사무실까지 얻는다면 보증금 일억에 월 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 멋지게 인테리어된 사무실의 모습입니다. 본공장은 대포 산업단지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입주 가능 업종은 씨 이십오에서 씨 이십구까지의 업종이면 입주가 가능합니다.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폐수나 대기오염 물질이 나오지 않는 업종이면 입주가 가능하겠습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